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여러분들 다이애나비의 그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 기억하시죠? 그녀의 사망 소식은 전 세계에 충격을 줬는데요. 정말 모두가 슬퍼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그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게 벌써 이십오 년이나 지났습니다. 짧은 생을 불행하게 마감했는데요. 하지만 아직도 아름다웠던 다이애나비의 모습은 우리한테 선명하게 남아있고요. 그녀의 이야기는 아직까지도 많은 이들한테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다이애나비 사망 이십오 주기를 애도하면서요. 오늘은 다이애나비의 이야기인데요. 특히 그녀에 얽힌 패션 이야기가 오늘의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채널 고정하시고요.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이애나비의 결혼 생활이 불행했다는 거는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인데요. 사실 별거와 이혼이 될 때까지 그녀의 그 화려한 패션과 아름다운 모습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가려져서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결혼 이야기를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다이애나는 스무 살 때 서른한 살의 찰스 왕자를 만납니다. 그리고 열두 번의 데이트를 한 일 년 후인 천구백팔십일 년 아주 성대한 결혼식을 하죠. 그런데 다이애나는 찰스가 사랑하는 여자, 그러니까 카밀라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 아주 어쩔 수 없는 그런 결혼을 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윌리엄 왕자를 낳았고요. 팔십사 년 해리 왕자를 낳는데요. 해리 왕자를 낳은 후에 이 부부는 더욱 사이가 멀어졌다고 알려졌죠. 그리고 팔십육 년부터는 아예 찰스는 그 지금의 와이프인 카밀라를 다시 만나기 시작했고요. 다이애나 또한 제임스 휴잇이라는 승마 교관과의 불륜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부는 구십이 년 십이월 공식 별거에 들어가는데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 찰스와 카밀라의 열애 통화가 세상에 공개가 되는 일이 있었고요. 구십오 년 다이애나는 비비씨와의 인터뷰를 하면서 이 결혼에는 세 명이 있어서 매우 번잡하다라면서 찰스와 카밀라의 관계를 세상에 공개해버립니다. 그리고 구십육 년 팔월 찰스와 다이애나는 이혼을 하죠. 그 후 일 년이 지난 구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다이애나와 그녀의 연인은 파파라치를 피하려다가 차가 뒤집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사고로 짧은 생을 마감하게 되죠. 자, 여기까지가 다이애나비의 아주 짧고 불행했던 삶이었는데요. 그녀는 불행한 결혼을 알고 시작했지만 돌리기에는 그녀가 너무 어리고 힘이 없었죠. 하지만 다이애나는 이 결혼 생활의 불행을 뒤로 하고요. 따뜻한 어머니이자 많은 어려운 이들한테 자선활동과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그녀의 안타까운 삶을 애도하고 여전히 그녀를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녀의 그 아름다움과 스타일을 빼놓을 수가 없죠. 사실 그녀의 스타일은 처음부터 그렇게 완벽하지는 않았는데요. 사회 경험이라고는 유치원 보모밖에는 하지 않았었던 스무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결혼하고 바로 윌리엄을 낳은 다이애나, 그리고 해리를 낳고 카밀라한테 떠나버린 남편을 바라보는 우울하고 절망했던 다이애나는 언젠가부터 변하기 시작합니다. 슬픔과 절망에서 벗어나기 시작했고요. 파파라치들의 카메라 세례 스트레스를 아예 즐기기로 작심한 듯 보이면서 자유로워지기로 한 다이애나로 새로 거듭났다고 해야 할까요? 자, 지금부터 다이애나가 패션을 통해서 세상에 이야기하고자 했었던 그녀의 마음과 패션 변천사 함께 보실까요? 다이애나의 본격적인 패션의 정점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구십삼 년 그 찰스의 카밀라와의 통화 내용이 세상에 공개된 후부터는 아예 그냥 매체상에 드러나는 다이애나비는 가히 찰스는 언급조차도 되지 않는 그냥 슈퍼모델급 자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너무나 짧은 생을 살다간 다이애나 스펜서. 그녀는 지금 세상에 없지만 그녀가 남긴 자선사업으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사실 도움을 받았고요. 그리고 세상에 많은 영감을 주었죠. 그리고 아직까지도 영국인들은 그녀를 민중의 왕세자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불행한 결혼과 안타깝게 짧게 살다간 이 다이애나비의 인생이었는데 그녀가 계속 불행한 결혼에서 우울해하면서 멈춰있지 않고 비록 짧긴 했지만 자신의 영향력을 이용해서 많은 이들을 돕고 당당한 모습으로 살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